이제부터 결혼, 우리 이제부터 결혼하는 거예요? 저, 네, 정말 좋아요. 아, 저 밑에 집은 먹고 정말 정말 구질구질한 사람과 구질구질한 남자가 살고 있어. 어, 뭐야? 저, 저 좋아하는 사람 아니에요? 아니, 무슨 좋아해! 처음 보고 구질구질한 여잔데. 으휴, 하나. 우리 빨리 갑시 갑시. 한편 패티와 모르는 사람의 우정도. 어, 저기 패티 씨, 저기 빨리 일어나요. 우리 우리 빨리 가야 돼요. 어, 빨리 일어나자. 어, 위에 위에는 진짜 구질구질한 사람 또 시끄러운 사람이 자고 있어서 진짜 죽을 뻔했네, 진짜. 아, 내가 복수해줘야 되겠어. 안 되겠어. 진짜. 가야 되겠다. 구질구질한 나쁜 사람. 어, 으, 진짜. 저 사람 뭐야? 너는 뭐야? 어, 우리 우리 우리는 빨리 가요. 진짜 나쁜 사람. 어, 어, 갑자기 내, 내, 어, 갑자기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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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바람이 날아가. 아, 네. 한편 티비에서 속보입니다. 아, 속보입니다. 오늘 최고의 태풍이 몰아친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 주의하시자. 으아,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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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팔찌야, 네. 잠깐만. 어, 이 사람은 누구지? 패티씨, 아, 페, 패티씨? 뭐, 뽀로로 씨? 아! 뽀로로 씨와 패티씨의 우정 영원히 빠이빠이! 그러므로 뽀로로와 마패티는 다시금 잘 살게 된다. 어, 뽀로로 씨 빨리 들어가줘. 우. 하지만 다 꿈이었다는 사실이었어. 아, 아, 음, 잘 잤다. 아, 어, 오늘, 오늘 이 패티씨랑 헤어지는 꿈을 꿨네. 어. 제 패티씨 빨리 일어나요. 예, 빨리 일어났습니다. 어.
우리 이제 영원한 우정을 지키자고요. 이제 하나, 둘, 셋, 바이바이! 하지만 뽀로로와 패티의 우정은 영원히 길러졌지만, 하지만 원망하던 사람이 한, 딱 한 명 있다. 으, 으, 저 커플. 으, 나도 여자 보기 싫어. 내가 도구를 꺼냈지만은 나중에 지구 폭탄을 꺼내서 저 커플들을 없애야지. 아예 그냥 박살을 내주겠어. 내 펀치 파워가 어떤지 오늘 제대로 깨우쳐주더라. 저 커플을 어, 안 되겠어 진짜. 내가 오늘 내가 이제 복수해준다. 응? 어, 그러니 다음화 십삼 화 아 도라에몽의 원망 질투로 어, 인한 한 피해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대를 안 하죠? 그러면 최초 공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끝!